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하나님의 나라의 성장과 말씀과의 관계를 함께 연구하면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성장과 말씀의 연관관계인 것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은 교회 성장과 설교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교회가 성장하는 것과 설교와의 사이에는 어떠한 관계가 있는가? 먼저 첫 번째로 교회는 말씀에 의한 하나님의 창조물입니다. 자, 교회라는 것이 어떻게 이루어져 가냐를 생각할 때 이것은 말씀, 복음에 의해서 교회가 생겼고 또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히포의 어거스틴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특별히 성경에 나타나 있는 네가 고백한 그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이렇게 말한 그 부분을 이제 어거스틴은 해석을 했는데, 여기에서 그 this rock, 이 바위라는 것은 베드로가 고백한 그 내용인 것입니다. 자, 이것은 나 위에, 즉 살아있는 하나님의 아들인 나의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이런 말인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나의 교회를 내가 세우겠다. 그런데 나는 너 위에 나를 세우는 것이 아니고 나의 위에 너를 세우겠다. 이렇게 해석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를 세우는 것은 예수님의 기초 위에서 예수님이 세우시는 겁니다.
이것은 곧 말씀이 육신이 되신 말씀 위에서 교회가 세워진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말씀을 하신 그 반석 위에 교회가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설교는, 하나님의 말씀 복음의 선포는 교회의 유지, 교회의 가장 근본적인 의무인 것입니다. 또 임무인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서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셨는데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말씀에 의해서 교회를 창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교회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종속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서 교회를 세웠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교회를 유지하시고 양육하시고 안내하시고 인도하는 것이, 또 개혁하는 것이, 새롭게 하는 것이 바로 이 말씀에 의해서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은 교회를 유지시키는 그런 지휘봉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를 기르시는 하나님의 음식, 만나가 곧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더라도 그걸 알 수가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갈대 우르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넌 내가 장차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서 아브라함은 나갔을 때 큰 민족을 이뤘고 복의 근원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에 보더라도 하나님의 교회들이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선포함으로 사람들이 믿게 되었고 교회를 이루었고 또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의 몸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사탄에게 시험을 당할 때 사탄은 떡으로서 예수님을 시험하지만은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느니라 그랬습니다. 자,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의 모임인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우리 교회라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교회가 살아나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이여 너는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시편에 보면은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시편 81편 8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말씀이 중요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잠언서에 보면은 말씀 곧 지혜가 의인화되어서 길가에서 크게 외치는 것처럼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내 문 곁에 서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라. 그러나 나를 잃는 자는 자기 영혼을 해하는 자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 이렇게 말씀의 중요성을 말했습니다. 잠언서 8장 34절 36절입니다.
또 예레미야 선지자는 말하기를 내 목소리를 들으라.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예레미야 7장 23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귀를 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교회는 바로 죽은 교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소성시키고 일으키고 양육시키고 고무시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성찬을 생각할 수도 있는데 성찬은 이건 역시 말씀에 의해서 해석이 되지 않으면 의미가 경감이 되는 것입니다. 물론 성찬이라는 것은 눈으로 볼 수 있는 메시지를 형성합니다. 그러나 그 메시지의 본질이 뭔가를 해석하지 않을 때 그 의미를 확실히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찬에 있어서 그 빵은 예수님의 몸을 의미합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니 누구든지 내게 나오는 자는 주리지 아니하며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떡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는 겁니다. 또한 예수님은 잔을 가지시고 이것은 흘리신 바 나의 피, 생명의 피라고 했습니다. 죄 사함을 위하여 흘린 바 나의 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흘리신 피는 우리에게 죄사함을 약속하는 언약의 피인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성찬식을 통해서 하나님의 우리의 죄를 사심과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자, 로이드 존스는 말했습니다. 교회 역사를 통해서 볼 때 그 쇠퇴기는 언제나 설교가 그 길에서 본래의 길을 벗어날 때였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설교가 본래 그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본래 사명을 잃어버렸을 때 교회가 약해지고 쇠퇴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시편 95편 7절에 보면은 너희가 오늘 나의 음성을 듣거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설교자들에게는 너희가 나의 말씀을 선포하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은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의 성장의 절대적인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교회 성장의 이 철학인데, 교회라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는 반드시 성장해야 됩니다. 그 이유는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했듯이 우리가 과실을 많이 맺으면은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게 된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8절입니다. 자, 예수님 말씀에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열매를 많이 맺고 또 열매를 많이 맺으면 농부이신 아버지가 영광을 받게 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전파함으로 그리스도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내 몸 된 교회를 세우리라. 이것은 예수님이 교회를 세우는 본질적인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엄청난 권세가 부여되는 것입니다. 자, 사도 바울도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나 오직 하나님이 자라게 하셨나니, 고린도전서 3장 5절에서 3장 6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교회 성장은 하나님의 일이다. 하나님이 자라게 하신다. 우리는 단지 심고 물을 주고 이런 것은 우리가 해야 되지만은 궁극적으로 자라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 성장, 하나님의 나라의 성장을 간절히 사모해야 되는 것입니다. 물론 유형적인 성장만이 성장은 아닙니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일꾼을 많이 양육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 일꾼들은 그 다음 세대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씨앗들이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민들레 씨가 하나에 떨어지지만은 그것이 자라서 민들레 꽃을 피우고 또다시 보면은 수많은 민들레 씨들이 이제 바람이 불면 그 꽃봉오리에서 떨어져 날아가서 다시 이제 씨앗이 떨어지고 또 민들레가 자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도 복음도 이 민들레 씨앗과 같이 날아가서 끊임없이 떨어져서 거기에서 자라고 또 열매를 맺고 또 번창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교회 성장을 위한 설교자의 자기 개발입니다. 먼저 성령님과의 교제가 설교자는 필요합니다. 성령님과의 교제는 설교자에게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성령님과의 교제는 설교자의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의 살아있는 예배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종들은 하나님과의 교제가 없을 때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은. 그리고 지혜를 얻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하나의 은사를 얻기 위한 대상이 아닌 것입니다. 인격체이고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의 영이고 하나님의 영이고 우리와 함께하는 영원토록 그분이시죠. 그래서 성령님과의 끊임없는 대화와 교제, 그분을 경배하고 그분을 존중하고 그분을 모시고 나가는 것, 이것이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성령님의 뜻을 깨닫고 순종하는 자세도 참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의 뜻에 따라서 성령님께 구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기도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매일 삶이 성령님과 교제 안에서 성령으로 채워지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비전이 중요합니다. 자, 성령님께서는 우리에게 여러 가지 비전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사역자들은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또 깨달을 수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모세는 광야에 성막을 만드는데 이건 역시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에 따라서 그 성막을 만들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나 꿈꾸는 것보다도 더 귀한 것을 주시고 비전을 주시다는 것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바울이 소아시아에 가서 아시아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 길을 막으시고 바울이 드로아에서 하나님의 뜻을 기다렸을 때 마게도냐인의 환상이 나타나서 마게도냐로 건너오라고 말하므로 바울은 마게도냐에 건너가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가 있었습니다. 성경 예레미야 33장 3절은 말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리하면 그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지금도 비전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설교자는 하나님께 끊임없이 나감으로 이 신선하고 새로운 비전들을 끊임없이 받아야 되고 그 비전을 깨닫고 앞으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어려운 시련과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하면은 승리할 수가 있고 넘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성경은 이는 힘으로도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도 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의 영으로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영이 지시하는 일을 하고 아버지의 영과 함께할 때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능력 있는 설교를 위해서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자, 기도라는 것은 예배의 한 부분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 전체가 예배로 드려져야 되지만은 특별히 기도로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찬양하며 따라가는 그 기도 생활이 필요한 것입니다. 무디는 미국의 유명한 부흥사였지만은 그의 그 단어 구사랄지 설교 내용은 문법적으로도 참 어긋난 것이 많았지만, 그러나 무디의 설교가 큰 감화력을 가졌던 것은 그는 끊임없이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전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로서 인간의 한계를 극복했다고 합니다. 자, 우리는 그러므로 설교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먼저 하나님을 섬기는 그 자세가 참 필요합니다. 자, 우리들은 많은 활동을 통해서 교회가 부흥한다고 생각하지만은 사실은 교회 부흥은 우리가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는가, 여기에 결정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먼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섬기는 것, Ministry unto the Lord. 주님을 먼저 섬기고 그 다음에 사람을 섬기는 겁니다. Ministry unto people. 주객이 전도되어서 우리가 사람을 너무 섬기다 보니까 하나님을 섬길 시간이 없을 때 이것은 결국은 바른 자세가 아닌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일에 잡히거나 사람에 잡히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께 잡히는 자세가 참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우리가 먼저 바로 서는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자, 네 번째로 교회 성장의 방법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그리스도의 복음에 기초한 복음 선포, 희망의 설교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하나님을 체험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과거와 현재, 미래 모든 부분에 역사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인간의 말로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실히 증거하기나 믿기는 참 어렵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을 체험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체험할 때 우리는 이 말씀이 그대로 성취됨을 보고 우리는 믿음이 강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식적으로 많은 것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러한 성경의 구체적인 말씀이 현실 가운데서 어떻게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체험하는 그런 신앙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체험과 말씀은 동시에 가야 되는 것입니다. 물론 체험만 너무 집중하다 보면은 말씀에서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결국은 다른 방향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에 의한 분별과 또한 하나님을 현실의 구체적인 삶 가운데서 체험하는 이런 신앙이 동시에 갈 때 우리는 건전한, 정말로 신선한 그런 흐름이 끊이지 않는 그런 믿음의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소그룹이 참 중요한데, 소그룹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사역할 때에도 5,000명을 한 번에 제자를 만든 것이 아니고 갈릴리 해변에서 한 명, 두 명, 세 명 이렇게 제자들을 택해서 12제자, 12사도를 택했습니다.
그것도 한 사람은 택하는데 실패를 한 사람도 들어간 걸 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소그룹으로 사람을 택해서 그들을 양육하고 그들에게 이제 세계 선교의 사명을 또한 맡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이 소그룹에 의한 사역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도 소그룹에 의해서 인류를 구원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18세기에 요한 웨슬레는 이 셀 그룹, 소그룹을 통한 그 전도 운동을 그 삶, 그의 사역에 적용시킨 그 인물 중에 하나입니다. 웨슬레는 속회라고 불리는 1만 개의 셀 그룹을 발전하여서 그의 복음 전도 사역을 활발하게 유지시켰습니다. 소그룹을 통해서 성도들이 이제 사랑을 가지고 양육을 당하고 또 그리스도의 제자로 헌신되는 그러한 전략으로 이렇게 전도 활동을 했던 것을 보는 것입니다. 자, 소그룹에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비전입니다. 소그룹이라는 것은 단지 모여서 어떠한 fellowship을 나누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이 소그룹이 새로운 영혼에 대한 그러한 비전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 이겁니다. 아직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 잃어버린 영혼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앞에 나가는 그런 자세가 이 소그룹의 비전이, 뚜렷한 비전이 있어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조직 행정을 통한 교회 성장 이런 방법도 있는데, 이것은 이제 교인들이 성장할 때 이것을 뭐 구역이나 이제 아니면은 지역으로 구분해서 이 조직 관리를 통해서 성장시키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이 조직 행정을 통한 성장은 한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라는 것은 조직이 아니라 움직이는 유기체, 생명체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생명체를 어떤 조직 속에 가두려고 할 때 거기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조직이 전혀 필요하지 않은 것은 아니지만은, 그러나 이 조직은 생명체이신 교회의 역사하시는 성령의 흐름을 항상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카리스마적 권위에 의한 교회 성장입니다. 이것은 어떤 그 목회자나 전도자의 카리스마적인 은사에 의해서 교회가 성장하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카리스마를 주었을 때는 그것을 잘 사용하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런 카리스마를 가진 지도자가 소천하였을 때 그 후에 교회가 어떻게 될 것인가를 생각할 때에는 우리가 신중히 고려를 해야 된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카리스마적인 은사에서 교회가 성장한다 할지라도 결국은 예수님이 12제자를 양육했듯이 그리스도의 제자로 그들을 양육하지 않으면은 그 카리스마를 가진 사람이 사라졌을 때 그 교회가 이제 건전하게 성장을 계속할 수가 없는 것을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건전한 말씀의 기초에서 카리스마적인 은사가 임한다 할지라도 구체적으로 성도들을 양육해서 다음 세대의 리더십을 넘기는 자세, 이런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교회의 성장, 하나님 나라의 성장과 말씀과의 관계에 대해서 함께 연구하며 은혜를 나눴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교회 성장, 하나님의 성장과 복음, 말씀과의 관계, 하나님의 나라가 성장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얼마나 필요한가를 깊이 있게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몸된 교회는 주는 그리스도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이 신앙의 반석 위에 세워진다고 했습니다. 이 신앙의 목적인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세워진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신앙의 반석으로 생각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기초 위에서만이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신앙이 있고 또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짐을 우리는 믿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